자, 우리 이제 비상교과서 96쪽. 혹시 96쪽 질문 있습니까? 96쪽? 선생님이 일단 뭐 물어보고 너가 질문하는 거 위주로 풀이 일단 할게요. 또 꼭 중요한 거 있으면 이제 그거는 같이 끼우고. 그다음에 97쪽. 자기가 모르면 다 질문해라. 97쪽. 없어? 98쪽.
11번.
11번 하나 왔고 또 14번.
14번.
11, 14 또
12번.
12, 11, 12, 14, 15.
15번.
오케이. 또 없어요? 13, 16은?
16번.
16번. 13번은 됐나? 그럼 이렇게 5개 하면 되겠네. 자, 우선 자, 11번 이제 교과서 98쪽입니다. 비상. 자, 11번에 보시면 일단은 이제 이 문제가 뭐냐면 사각형, 직사각형 넓이의 최대값 구하는 거니까 이제 밑변 길이 곱하기 높이 한 게 바로 이제 넓이가 되겠죠. 넓이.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이제 풀 겁니다. 이제 함수가 될 거니까 요렇게 씁시다. 자, 우리가 가로 길이가 필요하니까 여기 좌표를 A라고 하는 거예요. A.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A네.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A겠지만 2A가 밑변이 되겠지. 2A. 그래서 이제 함수를 SA라고 하죠. 그렇게. 그래서 이제 밑변이 2A. 자, 높이는 이거잖아. 요 X좌표 A를 요 식에다가 넣은 값이 이 높이잖아요. 여기까지 거리. 그래서 마이너스 A 제곱 더하기 6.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범위 정도 해줘야겠죠. A가 일단은 0보다는 커야 됩니다. 0보다는. 왜냐면 0이 되면 밑변이 존재 안 하니까. 그 다음에 A가 0이 딱 닿았을 때를 생각하면 밑변이지만 높이가 안 되겠죠. 접하려면. 그래서 X 여기가 0 되는 값 찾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은 6, 루트 6인가요? 루트 6. A는 0보다는 크고 루트 6보다는 작아야 된다. 이 정도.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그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넓이를 전개하면 이제 곱해가지고 마이너스 2에 a 세제곱 더하기 12a가 나왔고, 자, 이 식에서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건 이거잖아. 최대값 구하고 하는 거니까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으면 되죠. 미분해서 0 되는 값. 그래서 S prime A는 미분 잘 하십시오. 3, 2, 6, a제곱 더하기 10이고 이게 0 되는 값. 그래서 마이너스 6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루트 2랑 플러스 루트 2가 이렇게 a 값으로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이 범위에 의해서 마이너스 루트 2는 없죠? 그럼 루트 2 넣었을 때 나오는 값이 최대값이 되면 여기다가 루트 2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이 a 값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답은 11번의 답은 그겁니다. 8루트 2가 나와요. 8루트 2. 11번 답. 자, 그 다음에 이제 12번으로 갑시다. 12번. 8루트 2.
12번은 이제 x가 0 이상일 때 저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라고. 항상 성립. 0 이상일 때 항상 성립하세요. 이런 말이네. 그러면 이제 문제를 저 fx 그래프가 우리가 대강 어떻게 생겼는지 알면 좀 더 편하게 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12번을 한번 봅시다. 12번에 보시면 여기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양수값을 구해라. 아이고, 양수값. K가 양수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일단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K가 양수니까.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아래로 뭐 이렇게 생긴 그래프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 0보다 커야 된다고. 그럼 0, 이게 X축이 분명히 봐봐. 이건 무한대로 올라오고 무한대로 올라오고 어딘가 X축이 있을 거거든. 이렇게. 뭐 이렇게 그었다 쳐도 이제 0보다 큰 게 있고 0보다 작은 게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X축 기준으로, X좌표 기준으로 여기가 한 0 정도 되면 이쪽 오른쪽으로는 다 0보다 크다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0보다 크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래프가 생겼다고 대강 생각하고 나서 우리가 뭘 하면 되냐면 이게 0보다 크다 이런 거는 항상 똑같잖아. 부등식 증명하는 거. 이거의 최소값 형태를 잡아가지고 그게 0보다 크다 하면 되죠. 이거 x축보다 위에 있다 하면 나머지 다 이거 식은 다 클 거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최소값이 0보다 클 거다. 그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저걸 우리가 이제 fx를 하잖아요. 저걸 계산하는 건 나중에 좀 생략하면서 풀게. 요렇게 이게 이제 fx면 미분하셔야겠죠. 미분. 6x제곱 빼기 6kx 해가지고 이거 0 되는 값 찾아볼 거야. 그럼 이제 6x를 묶어내면 자, 0 또는 k가 나오지? 0이 이 정도라 치면 여기가 이제 k겠지. 여기, 아, 0, 0이, 여기가 0이겠네. 뭐 그래프로 치면 내가 그림 좀 그게지만 0에서 극대 뭐 이런 거라 치고 하여튼 그럼 k 넣었을 때 값 최소값이야. 여기다 k 넣으라고요. 2k 세제곱 빼기 3k 세제곱 더하기 1 한 개 요거 0보다 커야 된다고 이렇게. 마이너스 k 제곱 더하기 1이 0보다 크다. k 제곱이 연산이 안 되나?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k가 어쨌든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크다 이거 되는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합쳐서 이렇게 해서 이제 답을 찾으면 됩니다. K 값을. 아, 내가 계산 잘못했네. 미안. 세제곱이었다. 세제곱. 쏘리. 여기 세제곱 뭐 이렇게 해도 답이 맞았거든요. 마이너스 k 세제곱이지? 이렇게 된 거죠. 이거 나 마이너스 k 제곱을 했다. 미안하다. 그럼 넘기면 이게 이렇게 생긴 거거든. 그럼 이거 이제 인수분해 해야 되겠네. 이렇게 인수분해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뒷부분 있잖아. 뒷부분은 우리가 완전 제곱식 하는 거에 의해서 4분의 1 빼기 4분의 1 이렇게 해주면 요거만 딱 추가인 거다. 요 앞에 게 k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이 되고 뒤에 거 플러스 4분의 3 되니까 무조건 0 이상인 거거든. 이건 무조건 0 이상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k 빼기 1이 0보다 작다. 음수여야 된다 이 말이야. 음수. 둘 중에 하나가 음수라는 거잖아. 곱해서 음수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거 k가 1보다 작다랑 아까 이거랑 합쳐서 쓴 게 아까 답은 똑같았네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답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4번. 14번으로 넘어가면 <clears throat> 14번은 이제 선생님 그때 우리 같이 풀었던, 보니까 14번, 15번은 전에 이제 그 쌤이 칼라 프린트 해줬던 거, 뭐 어쩌다가 한번 나올 만한 그런 칼라 프린트 했던 거기서 했던 거, 우리 근의 분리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했잖아. 그거 할 때 나왔던 거랑 똑같네. 어쨌든 간에 여기서 이 3차 함수가 극대랑 극소를 다 갖는다라는 말. 극대랑 극소를 갖는다는 말. 그게 이제 뭘 의미하는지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책에 봐도 극대랑 극값을 갖지 않을 조건, 극값을 가질 조건 이렇게 막 나왔었거든. 이게 극대랑 극소를 갖는다는 거는 이제 이걸 미분했을 때 3x제곱 빼기 4x 더하기 a가 나왔는데, 물론 우리가 이제 는 0 되는 값 찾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이제 이런 느낌이잖아. 그 그래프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 이렇게 생겼으면 요렇게 그래프가 만들어져야지 극대 극소를 다 갖는 거였다. 왜냐면 이거 부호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잖아. 요 알파 베타를 합시다. 여기를 했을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 그다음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이런 것들이 극대 극소의 정의였잖아. 이거는 극대 할 때 즉 알파 f 알파 값이 극대값, 베타를 넣은 거 f 베타 값이 극소값 되겠죠. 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그리자면 이제 플러스니까 증가하고 이쪽은 마이너스가 내려오고 일로 올라가고 이런 그래프일 거니까 극대랑 극소를 모두, 모두 가지려면 요 그림이 만들어져야 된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판별식을 쓰는 거지. 두 근을 갖는 거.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인데 우리 이제 개념센 할 때도 봤잖아. 모든 범위에서 모든 실수에서 이제 이런 구간인지 두 가지 구분해야 된댔죠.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겠죠. 그림을 한번 다시 정확하게 그리면 이렇게 이제 될 건데 마이너스 1과 2 안에서 극대 극소를 가져야 되는데 이 값들이 마이너스 1하고 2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이런 범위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1 값을 넣으면 F prime이다. 이거 F prime 조심해야 된다. 마이너스 1 넣으면 양수가 나올 거고 F prime에다가 2를 넣어도 양수가 나올 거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해가지고 공통범위를 찾으면 돼요. 공통범위. 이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14번. 한 배씩 쓰는 거 할 수 있을 거고 미분한 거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면 양수다. 2 넣으면 양수다 한 거. 그래서 범위 3개 짜르락 해서 공통범위 하면 14번의 답을 찾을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일단은 그래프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풀이하는 거를 보고 쓰더라도 쓰지 않더라도 뭐 답지나 이런 데 보면 다 있잖아. 뭐 웬만하면 다 뭐 아니면 따로 물어봐도 풀 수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내용을 이해하는 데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하십시오. 필기는 못하면 또 하면 돼요. 또 물어보면 되지 뭐. 자, 그래서 15번 마지막으로, 아 16번도 있었구나. <clears throat> 이것도 우리가 프린트 할 때 딱 어떻게 했냐면 얘들을 한쪽으로 넘겨가지고 요거 두 개를 넘기면 3x 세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마이너스 2는 k 이런 걸로 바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이제 fx를 하고 좌변을 3x 세제곱 빼기 9x 빼기 2 이렇게 하고 k 이것도 그냥 y는 k에서 이제 아 이런 직선함수 상수함수도 있구나 이렇게 이제 뭐 했었죠. 그럼 이제 요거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걸 필요하답니다. 그래프 그리려면 일단 미분을 해야 되겠지. 미분해서 0 되는 x 값을 찾읍시다. 3, 3은 9, x 제곱 빼기 9는 0이니까 x 값으로 마이너스 1 또는 1이 나와요. 마이너스 1 또는 1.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생겼을 건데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이다 이 말이지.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그 좌표를 정확하게 그려야 되잖아. X축이 어딘지 모르는데 마이너스 1 넣으면 이게 얼마 나오는지를 찾아야겠지. 여기다가 찾고 4 4? 네, 4. 네? 4죠. 그 다음에 1 넣으면 얼마 나오냐? 마이너스 8. 이 정도 마이너스 8. 그림 뭐 너무 우하다. 여기가 마이너스 8 합시다. 마이너스 8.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그럼 이제 X축이 대략 그래프 다시 그려볼게요. 정확하게 그리는 게 중요하니까. 자, 이렇게 딱 써가지고 마이너스 1일 때 4, 그 다음에 1일 때 마이너스 8 할 거고 이제 이렇게 그릴 건데, 자, 여기서 x에 0 넣으면 마이너스 2 나오니까 y 절편 마이너스 2, 요 정도. 그래서 이게 그래프가 요렇게 지나는구나. 요런 느낌으로 그래프 그려주면 돼요. 거기다가 이제 아까 있어서 뭐 했노? y는 k 가로로 줄 그을 건데 교점의 x좌표가 양 하나, 양 두 개, 음 한 개 나와야 되니까 요런 느낌으로 와야겠죠. 요런 느낌. 그래야지 여기 양 두 개, 음 한 개 x값 나오잖아. 여기가 x좌표, x절편, 아, x축이었다. 여기가 x축, x축, y축. 요런 그림이다 이 말이야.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이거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어디까지냐? 딱 여기잖아. 여기 마이너스 2 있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지나면 0 한 개 나오고 양수, 음수 나오니까 요거보다 작으면서 마이너스 8보다는 큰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8보다 크고 k 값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위치를 해야 요 문제에서 원하는 조건에 이제 맞춰진다. 자, 15번은 이렇게 답이 됩니다. 이해를 자꾸 해보세요. <clears throat> 적는 거는 뭐 안 적어도 돼요. 그 다음에 이제 16번. 16번도 보실까? 지금 이제 뭐냐? 네, 원뿔의 부피지, 부피. 자, 원뿔의 부피니까 일단은 우리가 원뿔의 부피 뭐 모르는 사람 없잖아. 원뿔은 뭐고 보자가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근데 이게 원이었다, 원. 그래서 반지름이 필요하지. 반지름이 얼마지? 반지름이 필요하다는 거. 이제 우리가 이걸 할 건데 보통은 이제 이 단면을 그리죠. 단면을 딱 그렸을 때 여기가 10이에요. 10. 여기도 10. 근데 이제 원래 비어 있었댔죠? 비어 있는 이 그릇에 1초에 2cm씩 이제 물 높이를 만들었다고. 1초에 2cm니까 t초면 2t만큼. 그래서 한 요 정도 물이 이렇게 막 찼다 합시다. 1초에 2니까 저 이렇게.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높이지, 높이. 높이가 2t가 되겠네. 2t. 높이가 2t. 1초에 2니까 2t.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문제 풀 때는 이제 이거 닮은 비를 이용해서 풀거든, 보통. 여기를 반지름이라 할게요, 반지름. 근데 이제 보니까 이게 10cm, 10cm, 90도면 45도, 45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래서 이 작은 것도 직각 이등변일 거야. 90도고 45도니까. 여기 2t니까 여기도 2t 되겠네, 2t. 끝났네요. 반지름 구했죠. 그래서 이 원뿔의 반지름을 구하라고. 원뿔의 반지름 이거. 원뿔의 넓이 부피를 구하라고. 반지름이 2t니까 파이 r 제곱하면 4t 제곱. 4t 제곱. 이렇게 되죠. 파이. 높이가 이거 2t. 그 다음에 3분의 1 곱하는 거. 한 개 부피다. VT라 할까요? 그래서 VT는 3분의 8t 세제곱이 VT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까지 구했으면 이제 문제 보면 되죠. 2초 후에 물의 부피가 VT였죠? 변화율이니까 미분한 거. 2초 후니까 2 나온 거. 즉 우리는 V'2를 구해라 이 말이죠. F'2 구해라 이것처럼. 이거 미분해서 8t제곱. 여기다가 2 넣으니까 32파이가 어디 갔네요. 32파이 이렇게 됩니다. 파이 빠뜨리면 또 틀립니다. 그래서 중단원 도전 문제까지 일단 했고 이제 대단원으로 넘어갑시다. 대단원. 자, 대단원 일단 100쪽 질문 있어요. 100쪽. 모르면 다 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100쪽. 100쪽이 근데 우리 5번은 하고 넘어가 봐야겠지. 100쪽이 5번. 뭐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겠지만, 아, 6번 미안. 6번. 6번 이거 중요하니까 계속 봐야 돼. 그래프 나오는 거는 웬만큼 보고 넘어갑시다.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 나와 있는 그래프부터 확인할게요. F' 그래프랑 G' 그래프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HX가 나와 있잖아. 그래서 이제 극소, 자, HX가 극소를 찾으려면 우리가 0 되는 값 찾아서 할 거죠. 그래서 해가 뭐가 나온다 이렇게 쓰잖아. 자, 이게 fx가 3차거든. 근데 gx는 4차래. Hx라는 거는 3차에서 4차를 뺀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4차겠죠? 3차 뭐 3x 세제곱 어쩌고 여기 마이너스 4x 4제곱 어쩌고 하면 이거 어차피 안 빼지잖아. 최고차항은 이것만 남잖아요. 마이너스만 붙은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4차, 즉 이렇게 생긴 그래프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생긴 그래프. 이렇게 생긴. 그래서 미분해서 0 되는 값 하면 찾으면 그때 우리가 이게 바로 이제 세 개가 나올 거겠지. 알파, 베타, 감마. 이게 알파고 이게 베타고 이게 감마다 이 소리지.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으면, 미분해서 0 되는 값 찾는다는 게 접선의 기울기가 0 되는 걸 찾는 거였잖아. 4차를 미분했으니까 어쨌든 3차가 나와서 일단 일반적으로 이렇게 세 개가 나왔다 치면 이런 형태를 유지할 거다 이 말이에요. 알파, 베타, 감마. 그래서 이거 이제 미분해보면 되잖아. 좌변 미분하면 h prime이고 이거 미분하면 f prime, g prime 되는데 이거 0 되는 값을 찾자 이 말이에요. 요거 하면 되죠. 이제 이게 이해가 안 되면 뭐 요거 넘기면 이렇게 보면 되죠. 이 말은 f prime하고 g prime의 교점을 찾으라 이 말이죠. 연립한 거니까. 그래서 f prime하고 g prime이 같은 지점 여기다 이 말이에요. 여기 B일 때, 여기 D일 때, 그 다음에 여기 E일 때. 그때 y 값들이 다 같잖아. 이렇게 y 값들이 같으니까 두 개 빼면 0 되겠죠. 같으니까. 그래서 0 되게 하는, 이게 0 되게 하는 x 값이 B랑 D랑 E다 이 말이에요. E 맞나? A, B, C, D. E. 이게 이제 크기 순일 거니까 여기가 B고 여기가 D고 여기가 E라고. 여기서 극소를 하는 x 값은 이거잖아. D, B. 여기가 극소니까. 답은 그래서 4번 이렇게 푸는 거 잘 기억해서 풀 수 있어야 돼요. 이야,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이제 101쪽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자, 101쪽 질문.
자기가 다 풀었을 거라고 보거든 쌤이. 일단 풀었으면 질문을 안 하면 넘어갈 거다. 그럼 넘어가요. 자, 102쪽.
14번.
14번 있고 15번, 14, 15.
15번.
예. 14, 15. 자, 14번 보시면 fx가 3차 함수고 이렇게 생겼다 나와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거의 값을 구하라는 거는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부호를 알아라 이 말이죠. 이 절대값 안에 a, b, c, 즉 a와 b와 c의 부호를 조사하라고. 0보다 큰지 작은지. 그렇게 되면 이제 뭐 1 되거나 마이너스 1 되거나 약분되면 뭐 그거밖에 없잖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 딱 보는데 처음 딱 보시면 y 절편 x에 0 넣으면 c, 여기가 c라는 거죠. 여기가 c. C 값은 0보다 위에 있으니까 양수구나 이렇게 하나 찾았습니다. 찾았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래프 그릴 때 하던 거 그대로 하면 돼요. F prime 찾아서 0 되는 값 하잖아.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ax 더하기 b 해서 0 되는 값을 이렇게 할 건데 a, b를 모르기 때문에 풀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거 x 값을 이제 찾았을 때 이렇게 근이 하나 나오고 이렇게 하나가 나왔다면 여기가 바로 극소, 극대를 갖는 이제 알파 베타 해가 되겠네. 이걸 우리가 여기 하죠. 그래서 이거를 fx에 대입한 값이 여기가 이제 f 알파 값, 극소 값, 여기가 f 베타 값, 극대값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걸 알 수 있잖아요. 두 개의 부호가 확실하거든. 알파 베타가. 두 근의 합, 근과계수. 근과계수면 마이너스 붙이고 이거보다 이거니까 3분의 2a가 나오네. 두 근의 곱, 마이너스 3분의 b 이렇게 나왔는데 아는 건 이거잖아. 알파랑 베타는 다 양수니까 합하면 양수, 곱해도 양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A가 양수, B는 음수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A가 양수니까 이거 절대값 그대로 나오죠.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 나올 거고 이거 그대로 나오고, 그래서 1 빼기 1 더하기 1 해서 답은 1 이렇게 됩니다. 1. 자, 그 다음에 15번. 15번은 그 원뿔의 높이를 H라고 한다 했네. 그래서 한번 역시 이런 이제 입체도형이 나오면 아무래도 단면을 이용해서 푸는 게 조금 편하니까 이렇게 단면이 있습니다. 이게 삼각형 원뿔 여기서 여기까지를 H를 한다고. H. H. 근데 이제 여기 봐. 여기가 8이잖아. 여기가 8.
여기도 8이죠. 반지름이니까 8. 원의 반지름. 그러면 우리가 이제 노란색이 뭔지 알 수 있지? H 빼기 8. H 빼기 8. H에서 8 뺀 거. 여기는 90도 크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모르는 경우는 반지름을 R 합시다. 왜냐면 부피니까 원뿔의 부피는 아까 했듯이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야 되니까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부피를 써볼까요? 부피를 쓰면 부피 H는 H가 주인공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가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H잖아. 높이가 H 이렇게 했거든. 이거에서 이제 R 제곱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게 바로 피타고라스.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8 제곱은 R 제곱 더하기 H 빼기 8의 제곱이다 이 말이죠. 그럼 이걸 너희가 이제 H, R 제곱으로 정리를 해야겠지. H로 표현해야 되니까 넘겨서 계산하시면 돼요. 넘겨서. 그러면 16H 빼기 H 제곱인가 요렇게 나오겠네 보니까. 그거 R 값 찾을 필요 없죠. R 제곱을 물었잖아. R 제곱. 그래서 바로 3분의 1 곱하기 파이 곱하기 R 제곱짜리에 16H 빼기 H 제곱 넣고 H 곱해준 이게 1번의 답이다 이 말이에요. 1번의 답. 네, 1번의 답 이렇게 풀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2번은 부피가 최대일 때 높이를 구하는 거잖아. 부피가 최대일 때. 미분해야지, 미분. 미분을 합시다. 미분을 하면 자, 쓰기가 좀 상그럽. 이게 일단 이렇게 한번 전개해서 써볼게, 쌤이. 이거네, 이거. 이거죠, 이거. 그래서 이거 미분하면 어떻게 나오냐? 좀 치우자. V prime H는 파이 H 마이너스 파이 H 제곱 더하기 3분의 16 파이 뭐 이렇게 나오나? 아, 이게 제곱이네. 큰일 났네. 여기 H. 그래서 마이너스 파이 H로 묶어내면 H 빼기 3분의 16, 3분의 16. H가 3분의 16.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H가 3분의 16. 내가 계산 잘못했나 보다. 뭘 잘못했죠? 아, 미분할 때 내가 이거 잘못했지. 아까 이게 제곱인데 그럼 이게 2가 내려오면 32 되죠. 여기 32다. 미안. 여기도 32. 에이, 더러워라. 그래서 자, 이게 0 되는 값 찾을 건데 h가 0은 아니겠죠. 0 또는 3분의 32가 나왔으니까 이제 3분의 32를 골라야겠지. 높이니까 3분의 32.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